안녕하세요. 하만입니다. 제가 이번 주도 집에 일하러 왔는데 일하고 나서 보니까 저희 집에 새로운 친구가 하나 와 있어요. 그 새로운 친구가 뭐냐고 한번 봤더니 요 빨간색 로타리 보이시나요? 네. 타이어도 엄청나죠? 트랙터입니다. 트랙터. 여러분들 트랙터 혹시 아시나요? 그 농촌의 필수템 트랙터인데 이게 저희 집이 원래 트랙터가 있었는데 한 15년, 20년 정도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산 트랙터입니다. 네. 근데 이게 가격이 <laughs> 제가 듣고 깜짝 놀랐어요. 8천만 원이에요. 8천만 원. 엄청나지 않습니까? 와, 저 깜짝 놀랐어요. 72마력에 8천만 원이에요. 이 지금 뒤에 로타리 이거 보이시나요? 빨간색? 옵션이에요. 요것도 자동차로 따지면 뭐 썬루프 이런 옵션 같은, 네, 그런 선택사항이고, 이 앞에 삽도 옵션이에요. 네. 요거 포함, 뒤에 로터리 포함, 그 다음에 트랙터 본체까지 해가지고 총 8천만 원 가량에 되는 그런 농기구입니다. 그리고 이 뒷부분 로타리에서 다시 뭐 다른 장치를 바꿔 낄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하얀색, 파란색, 빨간색 보이시나요? 네. 여기에 다른 장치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유압으로. 예를 들면 요렇게, 얘도 옵션인데 얘는 200만 원이래요. 얘는 뭐 어떤 장비냐면 로타리로 밭을 갈고 나서 얘로 이런 유압 장치로 옆에 날개들을 움직여서 밭을 평평하게 해주는 그런 용도입니다. 제가 안 그래도 시동을 켜서 한번 움직여 볼라 했는데 마침 여기 뭐 옮길 게 있다 하셔가지고 지금 시동을 잠깐 켰어요. 저는 로타리 되게 부드럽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laughs> 저희 옛날 거는 이렇게 레버식이었는데 엄청 덜컹덜컹 <laughs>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전자식이라서, 전자식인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엄청 되게 부드럽게 버튼 눌러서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것만 봐도 저는 좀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는 이 로타리 들어 올리는 게 되게 좀 부담스러웠었거든요. 타이어도 되게 크죠. 제가 117인데 제 177보다 조금 작아요. 엄청 큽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빨간 다라이 이거 다 실을 거예요. 이렇게 빨간 다라이 다 실어가지고 옮기는데 얼마 멀리 안 가요. 바로 옆에 조그마한 창고가 있는데 거기 안에 넣을 겁니다. 아마 그 태풍 온다고 준비를 조금 하시는 것 같아요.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애들 저기 안에 넣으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기 안에 여기 보이시죠? 저기 넣을 겁니다.
이제 다랑이 내려놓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저보고 운전을 한번 해보래요, 아버지가. <laughs> 그래서 일단 탔는데 안에 레버가 너무 많아요. 아이콘도 좀 어렵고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터치 스크린이 있는데 요것들 카메라 같은 것도 다 옵션인가 봐요. 눌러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아까 전에 제가 한번 눌러봤는데 달력을 눌렀을 때는 됐거든요. 근데 또 지금 안 돼요. <laughs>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중립 기어 같은 것들, 뒤에 라디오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에어컨 있는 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렇게 뚜껑이 없었거든요. 뚜껑이 아니라 창문이 없었거든요. 되게 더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발을 해볼 건데 일단 먼저 삽을 들어야겠죠. 삽을 바닥에 놨기 때문에 이렇게 제 몸쪽으로 싹 당기면 올라옵니다. 유압장치가 힘을 써서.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면 주황색 레버를 몸쪽으로 들어야 돼요. 들어서 뒤로 밀면은 후진합니다 이제. 근데 이게 제가 막상 몰아보니까 얘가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살짝 긴장한 <laughs> 상태입니다. 네. 처음에는 별로 이렇게 크게 안 느껴졌었는데 막상 타니까 이 전장이 너무 길고 높이도 높고 많이 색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이 긴장을 해서 혹시나 <laughs> 앞에 뭐 박을까봐 되게 긴장한 상태입니다. 여기 뒤에 또 개울이 있기 때문에 조심히 가야 됩니다. 개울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또랑이 있어요. 또랑. 좀 깊어요. 네, 물은 없지만. 그리고 지금 제가 클러치를 안 밟았는데 브레이크만 밟아도 얘들이 시동이 안 꺼져요. 신기하죠? 다시 들어서 앞으로. 요즘에는 뭐 그런 게 많나 봐요. 예전에는 클러치만 밟으면 시동이 꺼졌는데 요즘에는 안 그렇다고 하네요. 기술이 많이 발전됐다라는 거겠죠. 네. 살살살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제가 손으로 미는 거는 저게 엑셀 같은 건데 저거를 좀 밀면은 속도가 더 올라가요. 그래서 더 밀 수도 있는데 <laughs> 아직은 제가 좀 쫄아가지고 못 밀어본 상태입니다. 엑셀도 따로 있습니다. 네, 엑셀 안 밟아도 속도를 올릴 수 있는 뭐 그런 장치인 것 같아요. 제가 트랙터는 아직 잘 몰라서 다음에 좀 더 정확하게 리뷰를 한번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차를 하는 걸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봐요.